자리 참석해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아가씨에서 맡은 역할은 캐릭터는 순진하고 외로운 아가씨로 막대한 재산 상속자이고 순진한 하녀 숙희를 믿고 의지하지만 백작의 유혹에 좀 혼란을 느끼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민희 씨는 물론 누구나 그렇겠듯이 화차하고 연애 온도를 보면서 정말 놀랬고 그래서 이제 충무로 감독들이 제일 함께 일하고 싶어하는 그런 배우가 됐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좀 약간 시크하고 그래서 좀 차갑고 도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만나 보니까 반대더라고요.
그쵸. 도회적이고. 예.
정말 스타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너무 소탈하고 그리고 솔직해요. 자기 감정에 솔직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보다 그러니까 물론 배우가 다 가져야 될 자질이지만 좀 공감 능력이 뛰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배역에 대해서 좀 약간 좀 극단적인 행동을 하더라도 그게 왜 그런지 잘 이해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맞아요. 예.
굉장히 개방적이신 것 같아요. 개방적이시고, 그러니까 배우한테 좀 어떤 거를 자기가 원하는 거를 끌어내려고 노력하신다기보다는 조금 그 배우가 가진 어떤 것들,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더 많이 이렇게 펼칠 수 있도록 좀 더 그 장을 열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장에서도 감정 같은 것들을 많이 좀 변주해서 많이 넓혀 나갔었던 경험이 되게 좋았고요. 하정우 선배님하고는 영화 촬영해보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촬영하면서 좋았죠. 물론 좋았고, 어떤 씬, 처음 아마 같이 만나는 씬을 찍는데 되게 재밌다고 느꼈어요. 그냥 신이 나는 거 있죠.
연기가 너무 재밌다.
예, 연기가 더 재밌고 신이 난다 이렇게 하면서 그 씬 처음에 만났을 때 찍었을 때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고요.
예. 제가 알기로는 이 아가씨 이전에도 좋아하는 배우가 누구냐고 물어보면 항상 김민희 씨를 꼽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번에 그 좋아하는 선배님과 함께 연기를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그게 제가 언니랑 같이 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감독님이랑 대화 나누던 중에 나왔던 얘긴데 좋아하는 여배우 누구냐고 감독님이 여쭤보셨었어요.
응.
네, 그때 제가 민희 언니한테 푹 빠져가지고 한창 언니 작품들 막 몰아보고 있을 때였거든요.
아, 그때가? 예?
<laughs> 그래가지고 주저않고 선배님이라고 대답을 했더니 감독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그게 그냥 감독님도 좋아하시는 분이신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laughs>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저는 너무 행복했고, 예, 언니 옆에서 계속 지켜보면서 많이 배웠고, 네, 즐거웠습니다.
어머, 너무 지금 말할 때도 풋풋하고 감독님 그때 어떤 배우 좋아하냐 그랬는데 김민희 씨만 아니면 돼요가 아니라 <laughs> 김민희 씨가 너무 좋아요 이랬을 때 굉장히 기쁘셨겠어요.
예, 둘이 사실 배우, 그러니까 아무리 연기지만 더구나 또 신인 배우님만큼은 오히려 더 그 실제로 좋아해야 또 영화 안에서 그런 감정도 표현이 되고 할 수 있으니까.
응.
정우 씨도 그랬어요.
음.
그 민희 씨로 정했다고 했을 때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진짜 제일 지금 잘하는 배우다라고.
아, 지금 뭐 서로 너무 좋습니다.